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신구 귀신들을 이렇게 모아왔어요. 되게 장목귀는 원래 기존 귀신이고 두억신이 하고 청목영령이 새로 나왔는데 한번 청목, 신규 귀신 청목영령 두억신이 한번 제가 한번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청목영령을 잡고 두억신이 받자라는 이벤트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려 합니다. 공지에 S급 등장 확률을 두 배로 그냥 고정을 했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입니다. 많은 여러분, 많은 분들이 S급 귀신들의 동, 등장 확률을 예전으로 돌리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메일을 보내주셨. 그래서 지금 이대로 앞으로는 쭉 두 배인 상태로 유지하겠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S급이라는 거 아시죠? 우리의 제약대적 증명, 도항, 구묘, 두억신까지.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읽을게요. 오, 나가서 포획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획 한번 다섯 번 해볼게요. 살짝 빛이 비쳐가지고 잘 안 보이시죠? 양해 부탁드려요. 어떤 귀신이 없으면 지금 찍기가 힘들어요. 오늘 혼자 찍고 있어가지고 송각시 나왔습니다. 송각시. 저도 사실 잘 안 보여요. 잡아볼게요. 엄마가 준 무적으로 잡을게요. 구묘 전용 C급짜리네요. 잠깐만. 이렇게 저장 중. 그러면 전투를 할게요. 해봅시다. 게임 시작. 해볼게요. 고 제가 지금 코인을 벌고 있어가지고 코인 좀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비를 한 곳에 모아둬요. 좀 여러분들 안 보이시죠? 코인 좀. 제가 좀 영상을 아직 초보여가지고 잘 찍을 줄은 모릅니다. 그러니까 좀 잘 부탁드려요.
제가 못하지만 양해 부탁드려요. 어, 소리 켜드릴게요. 소리 좀 켜드릴게요. 제 신비 한번 쓰고 끝낼게요. 제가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오늘 좀 양해 부탁드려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이 신규 귀신들로, 귀신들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